단어 미리 외워두면 엄청 좋아요. 왜냐면 와서 벽을, 벽의 높이로 설명을 할게요. 잠깐 이제 reading, listening, speaking, writing. 그 다음에 이제 앞에 문법이 있고, 그 다음에 그 앞에 단어가 있을 거예요. 왜냐면 단어부터 speaking까지 올라갈 때 제일 어려워하는 게 있으니까. 자, 그러면 학생들한테 느껴지는 벽 높이, 벽 높이. 이제 아무것도 없는 학생이 speaking 하려고 합니다. 하면 당연히 높죠, 이렇게. 근데 그거 말고 저희들이 원하는 대로 이렇게 다 쌓아놨는데 그 상태에서 이제 올라갔을 때 이제 그 필요 점수 이십 점이면 이십 점, 이십오 점 이십 점, 이십오 점까지 올리는데 필요한 그 높이, 노력, 노력량으로 계산을 해드릴게요. 자, 어, 단어 높이가 이만해요. 엄청 높아요. 왜냐면 애들이 다 어려워요. 이거는 끝판왕 학생들도 이거 되게 싫어요, 외우는 거. 외우는 거 귀찮아서 그래요. 해외에서 육 년을 살았어요. 아, 토플을 한국 가서 또 공부하고 앉았어요. 뻔하죠. 이미 팔십 점을 받았다. 걔 게으른 애예요, 그냥. 그러니까 단어 외우는 거 되게 싫어해요. 얘는 이것만 외워도 점수 십 점 올라가요. 자, 단어 높이가 이만큼이에요. 자, 문법 높이는 이래요. 낮아요. 얘 이거 되게 낮은 거예요. 한국 사람들 문법 되게 싫어해서 그것이 별거 할 거 없어요, 이거. 문장 사십 개만 똑바로 보고, 아, 이게 그거였어. 그냥 끝이에요, 그냥 그걸로. 그 다음부터 문장 패턴 똑같은 거 계속 나와요. 엄청 단순해요. 자, 리딩은 조금 높아요, 이거보다. 얘보다 낮아요. 리스닝은 그게 준해요. 이만큼, 이거만큼의 노력을 했으면 얘도 충분히 뚫려요. Writing 여기 있어요. 리딩 점수 나온 애들은 플러스 삼 점 writing 점수 나와요. 노력 대비 점수 잘 나와요, writing은. Speaking보다 조금 높은데 리딩보다 낮게 있어요. 이게 제일 높은 벽이에요, 이 벽이. 근데 학생들이 이제 윗반 갔을 때에 잘 하는 얘기예요. 막 울면서 얘기를 해요. 자, 첫 번째 것도 해냈어요. 두 번째 건 당연히 했고요. 세 번째 것도 해냈어요. 그래서 점수가 탕 터져가지고 끝났는데 네 번째 거 리스닝에서 막 얘가 막 울어요. 막 갑자기. 점수가 칠십 대 중반에 이미 나와버렸는데 팔십 점을 가야 되는데 얘가 점수 차이가 너무 큰 거예요. 엄청나게 점수가 커요. 이번에 있던 학생 이야기 말씀드릴게요. 이십칠 점 이십, 아니, 이십칠 점 사 점? 이십칠 점 사 점 나왔어요. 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. 얘 밑에 와서 이십칠 점까지 만들었으니까 충분히 잘 해놨단 말이에요. 근데 어제 시험에 모의 토플 사 점이 나왔어요. 그거 어떻게 해야 되냐고 얘가 이렇게 힘들어 하더라고요. 그러면 이제 제가 지금까지 했던 가장 쉬운 대답, 너 지금까지 여기다 시간 투자 얼마 했어? 근데 애가 해보지 않고 이제 점수 보고 이제 숨 막히는 거예요. 근데 방금 말씀드렸지만 노력량은 지금까지 했던 것 중에서 첫 번째 거 뚫은 것만큼의 반만 해도 얘는 뚫려요. 근데 애들이 그걸 잊어요. 단어는 이백 개 딱 해보면 개수가 딱 나오거든요. 그냥 다음날 몇 개 외웠다. 처음엔 팔십 개밖에 못 맞다가 그 다음 두 번째 바퀴 돌릴 때 백 개 맞다가 한 달 끝나요. 이미 한 반 바퀴, 한 반 바퀴 반 돌리면. 두 번째 달 다니면서 한 중반쯤 가면 두 바퀴 돌리니까 세 번째 책 들어가 보잖아요. 그죠? 책 세 번 돌릴 때쯤 되면 애가 얼추 백팔십 개 나와요. 대부분. 백오십, 백팔십, 실수한 백오십, 아니 백팔십. 바로 나오거든요. 근데 이제 이 상태에서 했던 그 노력들 보통 네 시간 내지 여섯 시간씩 해요. 하루에. 적은 양 아니에요. 하루 네 시간 내지 여섯 시간 동안 정신 맑게 붙잡고 그것만 본다? 아, 진짜 얼마나 나죠. 근데 되게 재밌는 거 아까 수능 일 등급들이랑 자꾸 얘기하는데 그 친구들은 처음 오자마자 바로 백팔십 찍어요. 그리고 노력 시간은 보통 두 시간 내외, 길면 한두 시간 정도예요. 길지 않아요. 그러니까 아마 거기에 해당할 거예요. 그 결론만 기억하세요, 그냥.